자, 요번 차시에서는 어, 좀 어려운 주제죠. 어, 쓸세 칠십육 페이지 가시면 신탁소득에 대한 얘기를 한번 보려고 해요. 자, 신탁에 대한 것들이 많이 정비가 되면서 최근으로 계속 이제 출제가 우리 상증세 쪽에서도 이제 상속세의 어떤 상속에 대한 정의, 용어의 정의하면서 뭐 유언대용 신탁이라든가 이게 나왔듯이, 자, 신탁에 대한 내용이 뭐 부가가치세 뭐 여기저기서 이제 지금 최, 최근에 출제가 좀 됩니다. 그래서 어, 신탁 소득에 대한 것이 또 개정사항도 좀 많이 있었고요. 여러 어려운 느낌이 많이 들어서 이제 기본 틀만 좀 잡아보는 시간을 가져보자. 그래서 잠깐 짧게 한번 해보자. 그래서 어, 이번 차시에 보도록 하는 거고요. 어, 먼저 신탁이란 거는 이제 어, 신탁법에 따른 신탁 이런 것들 얘기하는 거죠, 그죠? 음. 자, 그럼 신탁을 했을 때 이때 이제 학설 얘기 잠깐 해보면, 신탁은 이제 어, 일단 누가 세금 낼 거냐를 따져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럼 이제 신탁은 간접적인 투자로서 이제 신탁을 했을 때 이게 도관론이 있어. 도관론. 도관론은 이 투자기구라고 부르잖아요. 투자기구. 얘는 도관에 불과하대요. 그래서 투자자가 투자기구에 이제 했는데 투자기구는 도관에 불과하기 때문에 어, 얘는 실체가 없다는 거지. 투자기구 자체가. 그래서 법인세 과세 같은 거 안 하고요. 투자자가 직접 투자한 걸로 본답니다. 투자가 직접 한 걸로 봐서 투자자만 과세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흔히 뭐라고 불러요? 수익자 과세 원칙. 수익자 과세 여기에 들어가는 거야. 이게 도관론이에요. 도관론은 이 도관에 불과하다고 세금을 법인세를 안 걷기 때문에 이중과세 문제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얘를 세금 내고 또 받아가면 또 세금 이중과세인데 그게 발생하지 않은 장점은 있는데 투자자가 다수면 적용이 어렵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도관론은. 반대로 실체론은요. 이 투자기구가 실체가 있다고 보는 거야. 실체가 있기 때문에, 그죠? 그래서 법인세 과세를 합니다. 그리고 받는 쪽은 다 배당입니다. 받는 쪽이 배당인 건 다 실체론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실체가 있고 그리고 받아가면 배당이다라고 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하게 되면 이제 장점은 적용이 용이해집니다. 관리가 용이해지고요. 관리 용이. 그리고 어 일반적인 어떤 간접적인 투자든 뭐든 우리 주식 투자한다, 삼성전자에 투자한다 그러면 삼성전자가 세금 내고 우리가 배당 받아가고 이중과세가 되는 그런 때에 조정도 하고 그런 식으로 가는 거니까 이 조세 중립성을 유지한다는 그런 말을 해요. 일반적인 건 동일하기 때문에, 그죠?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데 단점이 있죠. 이건 이중과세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거냐, 이게 문제가 된다는 겁니다. 그런 조정이 더 필요하다. 이렇게 틀 잡아놓으시면 돼. 도관론과 실체론. 음. 자, 이걸 이제 우리 현행 법에서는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느냐. 여러분 그냥 머릿속에 법인세와 소득세는 다 수익자 과세예요. 수익자 과세. 그러니까 이른바 도관론이 지배하고 있는 거야. 근데 거기에 실체론이 막 대입되는 거야. 실체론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해요. 그래서 우리 법인세법에서는 다 수익자 과세, 도관론 이 원칙인데 이때 유동화 투자 기억나시죠, 여러분들? 배당 가능한 이게 몇 프로 이상을 구십 퍼센트 이상을 뿌리면 배당을 뿌려준 금액을 소득공제해버리니 그냥 그죠? 그 법인 단계 조정을 했으니까 받는 쪽에서는 이중과세 조정할 필요 없다. 그랬던 유동화 투자. 음.
자, 그럼 얘가 유동화 투자가 되면 얘가 실체가 있다고 보는 거예요. 회사형이기 때문에 회사형. 그래서 얘가 음, 실체가 있는 거라 법인세 부담을 지워요. 근데 이게 페이퍼 컴퍼니에 불과한 거야. 그래서 얘들이 배당 다 뿌려주게 돼 있다는 거야, 일반적으로. 그럼 배당 가능한 이익에 구십 퍼센트 이상 뿌렸니? 뿌려준 금액을 너는 소득공제할게. 이 유동화 투자는 법인세 과세가, 법인세 과세가 되면서 배당소득공제로 해서 하고, 받는 쪽은 당연히 배당소득 과세가 된다. 실체론이니까 배당이 과세가 된다. 음. 근데 이쪽에서 조정해 버렸잖아요. 그러니까 gross up 같은 거 하지 않는다는 얘기 써놨네요. 그죠? 그래서 조정할 필요 없다. 그죠? 여기 법인 단계 조정을 해버렸으니까 이런 게 우리가 법인세법에 보는 유동화 투자회사 배당소득공제의 내용이다. 이렇게 지금 어떻게 들어와 있는지 아까 도관론 실체론이, 자, 법인세는 그래요. 그 다음에 소득세로 오게 되면 소득세, 소득세로 오게 되면 역시 뭐야? 수익자 과세 원칙이에요. 소득세도. 근데 이제 신탁형이라고 보는 집합투자기구, 음, 집합투자기구에 대해서는 이제 이때 요거는 뭐 좀 이따 보시고 어쨌든 틀이, 자, 요게 이렇게 해서 원래 원칙은 수익자 과세 원칙인데 예외로 신탁형이 됐을 때 얘는 실체론 개념이 도입돼 가지고 집합투자기구 이익, 그래서 받는 쪽이 뭐가 되는 거예요? 항상 배당이 된다는 거지. 배당. 받는 쪽이 배당이면 실체론이라고 그래요. 실체론. 음, 실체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마지막에 보니까 집합투자기구는 이제 과세하지 않고요. 음, 실체론인데 이중과 조정을 다시 실체론인데 투자자가 이제 받아가는 건 배당으로 분류해요. 그럼 얘는 이중과 조정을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어떻게 조정하고 있냐면 이 집합투자기구 펀드는 세금을 안 냅니다. 그래서 얘가 안 내고 얘가 얘만 세금 내니까 이중과세가 아니라고 보는 거예요. 이렇게 조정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원래 실체론에서는 실체론에서는 이중과세가 된다는 게 문제점이잖아요. 실체로 보기 때문에 법인세 등의 과세를 하고 받아가는 쪽에서 또 세금 내니까 그래서 어떻게 조정할 거냐? 이런 방식으로 하고 있네. 배당소득공제. 이쪽에서는 또 어, 실체론인데 어떻게 하지? 이중과세인데 여기는 또 집합투자기구를 세금을 안 넣는다. 안 걷고 받아가는 자만 세금을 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쨌든 조정을 해주니까 이쪽에서 안 내고 이쪽은 배당소득공제. 그러니까 gross up을 안 한다. 안 한다라고 들어가 있는 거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집합투자기구입니다. 집합투자기구. 자, 여기서 받아가면 뭐야? 집합투자기구 이익은 배당소득이지. 그래서 이게 실체론 개념이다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이때 여러분들은 또 이 안에서 집합투자기구 이익 안에서 과세가 안 되는 것들 기억하시죠? 그죠? 음, 여기 과세가 되는 거에 뭐 중요해야 돼? 채권 매매 차익은 과세가 된다는 거 주의해 놓으셔야죠. 채권 매매 차익. 음, 그래서 뭐 어, 큰 회사 이제 망가지고 하는 그런 일들이 좀 과거에 있어서 그래서 채권 매매 차익을 넣었다. 원래 우리 직접 투자하게 되면 채권 시장 활성화를 위해서 매매 차익 과세가 안 되는데 요거는 과세하게 돼 있습니다. 채권 매매 차익 돼 있다. 그리고 이제 과세 안 되는 거는 상장 벤처 또는 상장 주식을 또 대상으로 하는 장내 파생. 음, 그래서 상장, 벤처, 파생 요것들은 또 제외한다고 돼 있네요. 요것도 잘 기억해 놓으시면 좋겠어요. 쓸 수 있게. 우리 계산 문제 풀거나 할 때 일 차 뭐 하면서 뭐 단위 많이 공부했던 내용 아닙니까? 쓸 수 있게만 준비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게 현재 소득세법이 그렇게 돼 있다. 자, 근데 이게 여기서 올해 들어온 것이 뭐 조각투자 상품도 들어오고 여러 가지가 하면서 복잡한 느낌이 좀 들잖아요. 자, 여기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자, 여기서 이제 여기 요거는 일부고요. 일부고 지금 우리가 다시 이렇게 생각하세요. 소득세법은 원칙이 수익자 과세 원칙이라서 이렇게 뭔가 간접적인 투자 기구 통해서 했을 때는 원칙이 도관론이야. 도관론이니까 받는 쪽에서 직접 내가 한 것처럼 봐서 도관론이니까 걔는 세금 안 내고 투자기구는 받아가는 나만 내가 직접 했다면 그럼 내가 부동산을 신탁했네? 부동산 맡겨가지고 그걸 통해서 임대하고 양도하고 들어온 돈으로 나한테 줬네? 그럼 내가 직접 한 걸로 보니까 임대하고 들어온 돈이면 사업소득이 되는 거예요. 임대사업소득이. 만약에 부동산을 양도하고 번 돈으로 나한테 주면 양도소득세 과세가 되는 거지. 내가 직접 한 걸로 봐서. 이게 원칙이라고. 수익자 과세 원칙이라고. 이 도관론, 도관론. 도관론. 그래서 요 개념이 된다. 요게 맞는데 근데 이때 도관론을 버리고 다시 실체, 실체론으로 가는 것이 이게 투자기구에 대한 것 중에 예, 집합투자기구라는 게 있다면 집합투자기구. 그런 것들이 몇 가지가 있다. 그중에 우리가 공부하는 이 소득세법상의 집합투자기구라고 하는 놈이 요게 이렇게 돼 있다. 집합투자기구이익. 음. 그래서 금전신탁을 해가지고 금전을 맡겨서 금전 받아가는 형태고, 뭐 요건 일 년에 일 년에 일 회 이상 결산해서 배당을 뿌려야 되고 이런 여러 가지 요건들을 충족한 집합투자기구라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게 우리가 아는 그 내용이다. 이렇게 간접적인 투자 방식으로 했을 때 그 안에서 또 모조리 과세하는 것도 아니고 이제 바닥은 좀 배당으로 과세해야 되는데 배당을 과세할 때 이런 것들은 포함하고 아래쪽에 상장, 벤처, 장래 파생은 포함하지 않는다. 요걸 기억하라는 얘기 한 거예요. 자, 이 틀 그대로 끌고 와서 와서 이쪽에 한번 제가 적어놨으니까 한번 보실까요? 자, 요 정도는 기억하고 가는 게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음, 님들. 자, 우리의 집합투자기구에 관련해서는 집합투자기구 등 신탁이익이라고 부르고요. 또 집합투자기구 등 외의 신탁이익이라고 두 개를 구분합니다. 구분한 다음에 집합투자기구 등 외의 신탁이익 안에 뭐가 들어가냐면 아까 제가 얘기했던 부동산 신탁을 했다든가 등 해가지고 부동산을 팔고 임대하고 들어온 돈을 뿌려준다? 그럼 내가 직접 투자한 걸로 보아 양도소득, 임대사업소득으로 본다라고 하는 걸로 가면 돼요. 이게 이른바 도관론이 그대로 유지가 되는 거지. 근데 여기서 이제 예외로 이렇게 해서 규정을 만들었는데 여기서 하나하나 늘어나다가 요게 또 들어온 거야. 올해 조각투자 상품이 들어온 거예요. 그럼 얘들은요? 얘들은요. 받아가는 쪽이 뭐가 되는 거야? 얘는 직접 투자한 걸로 보는데 얘들은 요걸 통해 받아가는 금액은 다 뭐가 되는 거예요? 이제 실체론이니까. 받는 쪽은 배당소득으로 본다라고 들어온 거지. 받는 쪽은 이렇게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원래 있던 게 두 가지. 이게 법인과세 신탁재산. 그죠? 여기서 받아가면 배당소득이잖아. 음? 법인과세 신탁재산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게 우리가 지금 앞에서 보신 그 내용이야. 소득세법에 따른 집합투자기구. 어? 그래서 상장, 벤처, 장래파생 제외한다고 하는 그 내용. 봤던 그 내용이 들어가 있고요. 여기서 받는 거 다 뭐야? 배당소득이지. 배당소득이지. 음. 음. 그죠? 음. 그리고 또 비금전 신탁. 그래서 수익증권 발행한 신탁. 요게 이제 올해 들어왔는데 이제 금전이 아니고 비금전인데 수익증권 발행하도록 법을 개정해서 가능하게 하고요. 그리고 우리가 뭐라고 부른다? 조각투자 상품이라고 부른다. 요름이 들어왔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세 가지 쓸 수 있게 하시고요. 하시고요. 얘들은 다 모조리 받아간 쪽은 배당으로 보는데 이제 이중과세 아니라고 봅니다. 얘는 당연히 어, 소득공제가 있고 얘는 말씀드렸지만 얘 세금 안 낸다. 펀드 세금 안 낸다. 받는 쪽만 세금 낸다. 이런 식이라서 이런 걸 통해 받아가게 되면 이때는 이중과세 조정하지 않습니다. 어, 배당으로는 보긴 보되 요 정도로 정리해 놓으면 좋지 않을까 싶어요. 이렇게 딱 물어볼 수 있습니다. 쪼개서 쪼개서 물어보는 문제가 많이 나오다 보니까 요걸 외워놔야 돼요. 집합투자기구 등 신탁이익 등 외의 신탁이익 하신 다음에 요거 세 가지. 나머지는 그 외에는 부동산 등등 이런 것들은 다 직접 투자한 걸로 봐서 한다. 이렇게 잡으시면 되고 어, 또 법인세법 쪽에 하는 신탁소득에 대해서 이제 어, 신탁소득에 대한 수익자 과세 원칙이다라고 하는데 이때 위탁자 과세로 가거나 법인과세 자산 예외로 가는 거 원, 투 요건 우리가 많이 봤던 내용이니까 이렇게 정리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외 원, 예외 투 알고 있죠? 요것도 자세히 또 공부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신탁에 대한 내용은 어, 그냥 버리려고 하지 마시고요. 제가 지금 얘기한 도관론 실체론 개념 가지고 와서 이렇게 한번 어, 법인세법에는 소득세법에는 아 그리고 이제 또 어, 신탁 신탁 그래서 신탁 관련해서 이쪽 어떻게 할 거냐 대한 내용까지 이렇게 어, 차근, 차분하게 예, 차근차근 정리를 좀 하셔가지고 또 외울 것 좀 외우고 가져가서 좀 어, 기본을 해놓으시는 것이 맞지 않나 싶습니다. 음. 자, 요번 차시는 요걸로 마치겠습니다. 예.